유소년 축구 전문가 최진태 감독. 이강인 선수가 스페인에 가기 전까지 3년간 축구를 가르친 스승이다. 과연 유소년 전문가의 의견은?
안녕하세요. JT축구센터 최진태입니다. JT축구센터는 우리 이강인 선수가 어렸을 때 여기서 생활하고 가족들하고 함께 지낸 지역입니다. 제2의 이강인 같은 선수를 발굴하고 육성하고 그런 꿈을 꾸게 하기 위한 우리 여기 뜻 있는 분들이 후원해 주신 유소년 전문 축구센터입니다. 저는 뭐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기본기예요. 가장 뿌리가 튼튼해야 된다. 한국 선수가 필요한 게 뭐냐면 다양한 국제교류를 통해서 견문도 넓히고 아이들이 축구하는 데 있어서 더 많이 행복해야 된다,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즐거움 속에서 축구를 즐겨야 된다고 하는데, 제 생각은 그 즐거움이라는 거는 내가 기술을 습득하고 그거를 완성했을 때 거기에서 오는 성취감, 그런 즐거움을 아이들한테 많이 주는 게 그게 진정한 즐거움이 아닐까. 아이들 성장에 도움이 되는 거는 지금 시대가 여러 가지에서 좀 다양한 국제교류라든지, 한 가지 예로 우리 그 이강인 선수도 스페인 발렌시아 갔을 때 이런 문화적인 거라 그쪽 환경, 언어, 어떤 이런 게 적응을 못 해가지고 많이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나이 때 아이들은 사실 공부, 어떤 축구, 그러니까 이런 것에서 본인들이 이 나이대에 애들이 누릴 수 있는 다양한 경험들이 더 소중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JT 축구센터 레슨 프로그램은 1대1 그룹, 팀 레슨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아이들이 배워야 할 기초적인 기술, 그런 거를 카테고리를 6가지를 나누어서 그 아이의 어떤 레벨 테스트를 통해서 우리가 일정과 기간을 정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레슨이라는 부분이 우리나라 축구에는 당연한 하나의 필수 과목으로 인정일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레슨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레슨하는 목적, 레슨하는 방향, 어떤 레슨하는 결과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하시는데 저희 JT 축구센터는 철저하게 아이들 기본기 위주로 결과로 증명, 어떤 우리가 이 레슨에 대해서 데이터나 아이들 신체적인 조건, 아이들의 어떤 현재 레벨 상태를 통해서 그 레슨 프로그램을 운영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요즘 많은 영상이나 유튜브에서 그 레슨에 대한 그런 홍보가 많이 나오는데 보는 사람은 매우 즐겁겠죠. 근데 제가 걱정하는 건 과연 팀에 가서 어떤 경기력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이 도움이 될까, 이런 부분하고 퍼포먼스라든지 보는 사람의 즐거움 이런 거는 상당히 너무 왜곡돼서 많은 학부모나 아이들이 혼란스럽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레슨을 하는 목적은 그 아이의 성장, 그 아이의 어떤 재능을 더 극대화시키고 즐거움이나 이런 시각적인 것보다는 진정으로 아이가 도움이 되는 그런 학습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오랫동안 현장에서 그 아이들을 지켜봤을 때 기본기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 하고, 또 요 나이 때 이 아이들이 기본기를 배워두지 않으면 이 아이가 시간이 지나면 그 기본기를 배운 골든타임은 돌아올 수 없다는 거. 우리 유소년 축구는 보여지는 것보다는 앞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 더 중요하다. 레벨 테스트라는 말이 아마 생소할 겁니다. 아마 국내에 많은 유소년 지도자나 우리 선수들이 레벨 테스트가 뭐야 이렇게 물어보는데, 제가 한 오래전이죠. 한 15년 전에 레벨 테스트라는 프로그램을 제가 접하게 됐습니다. 이 레벨 테스트는 뭐냐 하면 아이 연령별로 아이 실력 수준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평가하는 자료고, 학교에서도 학년별 교과서가 틀리듯이 아이들도 연령별로 아이 실력 평가가 어떻게 되는지 평가를 해서 학부모님들하고 공유를 합니다. 한 30년 가까이 현장에서 아이들을 지도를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지금 현재 프로 산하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선수들이 그 나이 때 어느 정도의 평가가 나왔는지 이러한 기초적인 자료가 누적, 그러한 자료를 제가 갖고 있던 게 이번에 우리 레벨 테스트를 통해서 이 아이들을 평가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이 아이가 지금 축구하는 데 있어서 이 아이가 꼭 축구 선수가 되라, 강요해라, 이렇게 말하진 않습니다. 다만 이 아이가 올바르게 축구를 배우고 축구를 통해서 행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나중에 축구 선수가 안 되더라도 행복한 사람이 나중에 사회의 리더가 되기 때문에 저는 축구를 통해서 많이 행복하길 바라고, 특히 또 부모님들은 좀 더 여유를 갖고 내 아이가 축구하는 데 있어서 마음껏 즐기고, 이 아이는 아직까지도 차근차근 올바른 교육을 잘 배워 나가면 반드시 꿈은 이루어진다고 생각됩니다. 제가 우리 부모님들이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아이가 어떤 레슨을 끝나고 나면, 자, 오늘 배운 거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아이하고 얘기를 나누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우리나라 부모님들의 가장 큰 사실 보면 문제라 그럴까, 이런 건 뭐냐면 그래요. 집에 오면 너 오늘 게임 뛰었어? 너 오늘 몇 골 넣었어? 그러니까 이러한 게 결과적으로는 아이들한테 가장 부담이 가는 거고, 이왕이면 너 오늘 가서 훈련하고 레슨할 때 배운 게 뭐니? 오늘 즐거웠어? 재밌었어? 네 생각은 어때? 이런 식으로 아이들하고 어떤 대화하는 방법을 바꾸면 더 행복하고 아이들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